자지약사민사와트러블 v e l unexpected 여행이 발견했다, 발견한다. The unexpected 기대되어지지 않은 것을. Yuri's homestay experience in Beijing. 의 홈스테이가 한말 뭐라 그래? 홈스테이, 홈스테이 경험이야 베이징에서 중요한 거 없습니다. During the summer break, during 뭐 동안 명사 와야 돼전치사고야 어머 동안 y로는 안 되겠죠. y는 뭐뭐 동안인데 완전한 문장 와야 되니까. 듀링 전치사. 그 여러 박 동안 as an exchange student 뭐머로서 교환 학생으로서 i visited my school's sister school in beijing. 자매 학교를 갔대. 베이징 중국에 있는 중학교 하나도 없습니다. Before the trip i searched the internet. 나는 인터넷을 검색했다. to collect 모으기 위해서 as much as much information as possible 이거 하나 외워야겠네요. 모세는 명사니까 much 써야 되고요. as as possible 야 많은 정보를 얻기 위해서. to get to know about the country 알기 위해서 나라에 대해서. I realized that it had become very modernized. 여기 대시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realized 가 타동사야. 나는 알아차렸다, 인지했다, 알게 되었다, 대디아를. it had become 여기서 i s n t 차이나야, 그죠? 이 컨트리하고 중국이야, 똑같은 중국. 얘도 중국, 얘도 중국. 비컴 마르나이스 따면 좋죠. 비컴 이형수 동사야, 형용사 와야 돼. 이렇게 외워야 돼. 비컴 마르나이스 드. 비컴 뒤에 형용사 와야 과거분사도 형용사야. 어머 되어 졌다야 어머 되어 졌다 어머 되어 지는게 아니라. 그러면 마, 현대화되어졌대. I also found out 나는 또한 알아차렸대 대리야를. The meanings of the colors and m e m b e r s are important. 여기 발라야죠 이렇게 전체 사고는 맞지? 그렇죠? 발라야 돼. 색들하고 넘버의 의미들은 주어가 의미들은 중요하다는 걸 배웠다. 중국 문화에서 얘가 동사고 얘가 보어야. I practice creating 이건 이거 하나 조심해야겠다. Practice 뒤에 동명사 와야 돼. 맞지? practice. 나는 연습했다. 인사를. In Chinese, 이거 뜻이 뭐냐면 중국말로라는 소리야. 조심해야 돼, 이거. 맞지? 이 표현. 나는 중국말로 인사하는 걸 연습했다. hoping 희망하면서 분사구분 나와야겠죠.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희망하면서 대디아를 I would be able to communicate with the local people. 내가 지역 사람들과 소통하는 소통할 수 있을 거라고. When I first got to China, 여기 갔을 때 처음에. 중요한 거, hoping. Practice s r e a t i n g in Chinese, hoping that 중요해. Meeting my Chinese family. 이 사람들 만나는 거야. As soon as I arrived in Beijing, 이거 외워야 돼. As soon as 뭐뭐 뭐 하자마자. 내가 베이징에 도착하자마자 I met my host family. 나를 만났다. 호스트 패밀리를. The family had the mother, father, daughter. 할거 없습니다. We the daughter was also my classmate. 얘는 또한 나의 반 친구였대. We family welcomed me. 얘네들이 나를 환영했다. with a big smile, 큰 웃음과 함께. 질문이 쉽습니다. 지금 나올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Practicing Chinese before the trip paid off. 동료 여기서 이거 이 질문 봐. 이게 주어야. 그럼 여행 전에 중국말을 연습했던 것은 paid off, 도움이 됐다라는 표현이에요. 도움이 됐다. A couple of my greetings in Chinese. 이것도 봐. A couple of 몇개 my g r e e t i n g 주어야. 인사들은 중국말로 하는 인사들은 work, 작동했다. 이런 식입니다. In Wei's room, there were a lot of pictures of various Korean singers. 할거 없죠. 요거 하나 중요하네 초록색. 거기에는 많은 그 한국 가수들의 그림들이 있었대. 예, 봐봐. 뭐가 생략됐어? Which walls 생략된 거야. 수동태야. 걸려져 있는 그림들이야. All o v e r the walls. 벽 전체. 저거 하나 중요한. 오늘 읽었던 것 중에 제일 중요한 문장이야. 여기 행 쓰면 안 되고요. 투행 써도 안 되고요. 수동 써야 돼. 걸려져 있는 그림이야. 이거 하나 중요해 그다음에 she told me that 그 여자는 말했대 나한테 that 이야를 여기서 간접 목적어고 직접 목적어야 tell이 대표적인 사형식 동사야. 나에게 무엇 무엇을 말했다야. 직접 목적어자리에 대시 이끄는 명사절이야. Many of our friends, 주어, were interested in 동사, Korean pop culture. 이거에 뭐뭐 뭐 관심이 있다고 말했다요. 사용식인데 중요한 거 별로 없습니다. Be interested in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다. On the other hand, on one hand 미안, on the one hand 한편에는 I was so proud of my Korean culture. 나는 되게 자랑스러워했대. 중요한 거 없어. But the other hand 그런데 반면에 한 편으로는 이렇고 다른 한 반면에 i f e l t bad 나는 늦, 나쁘게 느꼈다. 대디아를 i didn't know much about Chinese culture. 내가 문화에 대해서 많이 몰랐던 걸 기분 나빴대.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 없어. 삼사과에서 는 나는 뭐 시험이 어떻게 나올지 걱정이다 지금. Wes parents cook a delicious meal. 얘네가 부모가 요리했다 맛있는 음식을. 중요한 거 없습니다. Wes t family aid with long chopstick, 얘네들이 먹었다. with the long chopstick, 긴 차, 젓가락으로 and rarely use spoons while eating rice. 요거 하나 중요하겠네요. rarely, 거의 뭐뭐 하지 않는 부정어라고 선생님이 계속 강조해. rarely used 하면 거의 사용하지 않았다야. 숟가락을 while, 분사구문이야. eating rice. 부사절로 바꾸면 while 여기서 day겠죠? day 시제가 과거니까 에 r i c e 겠죠 그들이 밥을 먹는 동안 거의 사용하지 않았다. <laughs>